그래서 어, 너무 영어를 잘해요 막 이러니까 어, 그치 영어를 잘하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그래 영어 유치원에 보내야겠다라는 이제 제가 원래 점 찍었던 영어 유치원이 몇 개가 있었습니다. 근데 저는 사실 판단을 할 때 학습식이 있고 놀이식이 있어요. 영어 유치원에. 그래서 엄마들이 되게 고민들 많이 하시거든요. 학습식 보낼까 놀이식 보낼까. 두 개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놀이식, 놀이식이 비쌉니다. 더. 왜냐면 다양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놀이식이 더 비쌉니다. 그리고 어, 영어 유치원 설명회 가시면 놀이식이랑 학습식에 대해서 잘 정립이 안 되어 있으신 경우에 이제 원에 가서 물어봐요. 엄마들이 여기는 놀이식이에요, 학습식이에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시는 <laughs> 경우도 있습니다. 사실 엄마들이 알고 가셔야 되는데 엄마들은 처음에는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원에 가면 물어보는데 이 대치동, 도곡동 이쪽 학원가에는 그냥 거의 학습식이 광풍입니다. 놀이식을 찾기 힘들어요. 그래서 뭐 저희는 놀이식도 아니고 뭐 학습식도 아니고 절충식이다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시는 곳도 있고, 저희는 놀이식 학습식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막 이러시는 데도 있는데요. 시간표를 보시면 놀이식인지 학습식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일단 학습식은 등원하자마자 하는 게 숙제검사, homework checkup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의 놀이식은 뭐 circle time, 첫 가자마자 하는 게 뭐 greeting, circle time 이렇게 돼 있고, 시간표를 보시면 학습식은 뭐 writing, 뭐 speaking 이런 것들 정말 학습, 뭐 파닉스 이런 비중이 굉장히 높다면 이 놀이식은 뭐 music, art, gym 수업, 물론 뭐 여기서도 뭐 이제 뭐 파닉스 이런 수업이 있지만 이 비중을 보면 월등하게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학습식인 곳은 이제 대부분 writing이나 speaking이나 파닉스나 뭐 또 telling 뭐 이렇게 되어 있고, 놀이식은 같은 telling이어도 뭐 스토리텔링 뭐 이런 식으로 뭐 놀이식 학습식 고민하실 때 주변에서 애들 기질을 봐야 돼, 잘 앉아 있을 수 있으면 학습식 보내는 게 좋고, 막 우리 아이가 좀 자유분방하다 이러면 놀이식 보내야 돼 이러시거든요. 삼 세, 사 세 때 우리 아이 기질이 학습식인지 <laughs> 놀이식인지 알기 어려워요. 그 아이 때 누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런 친구들 여자아이 몇 명 빼놓고는 알 수 없습니다. 저도 우리 아이가 모르겠는 거예요. <laughs> 놀이식이 맞는 아이인지 학습식이 맞는 아이인지. 어떻게 보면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 되게 자유분방하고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놀이식을 저는 아 아이가 행복한 게 중요하지라고 생각해서 놀이식을 선택했습니다. 근데 왜 이 동네에서 학습식이 광풍이고 놀이식이 점점 없어지냐 하면은 사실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영어 학원이 정해지는데요. 이 영어 학원이 다 받아주는 게 아닙니다. 영어 유치원도 마찬가지죠. 어느 순간부터 레벨 테스트를 봐야 되고 몇 등급 뭐 이런 것들이 정해지기 때문에 여기 레벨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하면 그 학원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근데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하면서 이 무리 지어, 지어진 친구들이 이제 같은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 이제 자기가 이 레벨 테스트에서 떨어졌다는 좌절감을 맛보게 되는 거죠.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시작하면서부터. 그러니까 결국엔 아웃풋이 중요한 학습식을 대부분 선호를 합니다. 그러니까 놀이식은 화가 나는 거예요. 막 학습식보다 돈은 더 들여서 애를 보내놨더니 막 레벨 테스트 보는데 막 우리 애가 이 뭐 하는 거야 지금 <laughs> 영어를 뭐 이렇게 못해 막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결국은 다 학습식을 선호하시게 되는데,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자고 수 있는 건 내 아이의 기질이 정확히 모르겠고 나는 놀이식, 학습식 뭐가 맞는지도 판단이 안 된다. 그럼 저는 무조건 학습식. 저희 이제 놀이학교에서 만난 이제 친구 엄마가 있었는데 그 어머님이 이제 저희 아이 친구가 둘째였거든요. 막 학습식을 막 이렇게 울부짖으시는 분, 학습식 보내야 된다 막 이러시는 분이 있었는데 나중에 봤더니 그분 직업이 그 소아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신 거예요. 그것도 그 이제 그러니까 소아 전문으로 한 <laughs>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분명히 예전에 애들 너무 어렸을 때 공부시키면 나중에 탈난다고 막 정신과 상담받는 친구들도 있다고 많이 들어서 제가 그때 사과나무를 못 보냈는데, 아예 뭐 전문이신 분이 <laughs> 본인 딸 학습식 보내는데 아 이게 전혀 문제가 없는가라는 이게 아무튼 혼란스러운 뭐 이것저것 이벤트가 있었는데, 어쨌든 놀이식 학습식이 고민되신다면 놀이식을 다니다 학습식은 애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. 내가 막 재밌게 여기서 막 아트하고 그림 그리고 막 노래 부르다가 앉아가지고서는 막 A, B, C 쓰라 그러면은 이게 어른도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아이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이게 놀이식에 있다가 학습식으로 가면 되게 적응이 힘들어서 정말 학습식을 보냈다가 아이가 힘들면 놀이식으로 가선 재밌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굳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그냥 학습식을 선택하시는 게 나쁘지 않은, 후회가 덜 남는 선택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과정을 거쳐서 저희 아이의 지금 영어 유치원을 보내게 되었는데요. 저희 아이가 다니고 있는 영어 유치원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그때 친구랑 같이 상담을 갔는데요. 흔히 말, 말하는 정보 많은 엄마였다면 제 친구는 그렇지 못해서 그 질문을 하더라고요. 그랬더니 상담해 주시는 저희 아이 유치원 그 선생님께서 저희는 어, 놀이식, 학습식 어느 한 개로 단정 지을 수 없고 그냥 미국식 유치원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 아이가 다니고 있는 유치원은 놀이식이 맞습니다. 놀이식은 아이들이 만족도가 높을 수, 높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가면 굉장히 재밌거든요. 그림 그리고 뭐 연극하고 노래하고 요리하고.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, 저도 정말 많은 곳을 알아보고 많은 고민을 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를 막 움직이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 어린이집을 한 육 개월 보내고 놀이학교를 일 년 보내고 지금 이제 기관에 이제 반학기 지나고 지금 이제 일 년 채 안 다녔는데요. 제가 지금 다짐하고 있는 거는 어쨌든 이 기간에서 최소 삼 년은 꼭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적응이 빠른 아이들도 있지만 그래도 완전히 그 원이 편해지는 데는 한 육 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환경을 바꿔주면 아이들이 혼란스러워서 한 기간에 오래 다닐 수 있는 곳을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어느 유치원 보내야 되나, 뭐 미리 알아봐야 되나, 언제부터 알아봐야 되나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제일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것은, 저는 오래 다닐 수 있는데 그래도 우리 아이를 최소 이 년은 보낼 수 있는 데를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
사실 제가 뭐 너무 많은 곳을 다녀보면서 각 학원의 장단점도 분석해보고 이제 했던 기록들이 있어서 혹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내용 또는 저희 아이의 유치원 말고 뭐 문화센터, 뭐 히히호호, 뭐 플레이송스 등등 많은 그 방문학습 또는 가서 하는 학습을 많이 시켜봤거든요. 그래서 뭐 궁금하거나 같이 공유하고 싶은 내용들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더 얘기해 본다면 재밌는 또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혹시 저희 아이의 유치원의 정보가 궁금하시다 그러면 그것도 다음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상세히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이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